함께한 추억 아무도 모르는 비밀 같았던 One day 가슴
오늘은 지혜 씨 글이 안 나오네요. 혹시 무슨 일 있나요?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애청자로서 걱정이 돼서 그럽니다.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죠? 항상 잘 지내고 있기를, 별일 없기를 바랍니다.
가끔씩은 난 두려워져 먼지처럼 사라질까봐.
뭐, 뭐라고? 너 다시 말해봐. 너 지금 뭐라고 했어?
이혼하겠다고 했습니다.
유진애미야, 너 화났니? 너 삐졌니? 네 동생 그렇게 만들었다고 너 삐졌냐 말이다.
어떻게 감히 삐진 것 가지고 아버님 앞에서 이혼을 운운하겠습니까? 전 다만 유진 아빠와 더 이상 살기 싫어졌을 뿐입니다.
왜?
아버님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? 유진 아빠 남자로서 어떤 사람인지요.
하루 이틀 한 일이냐?
물론 하루 이틀 아닌 일은 아닙니다. 하지만 이젠 단 하루도 더 참을 수 없게 됐을 뿐입니다.
우리 집에 더 이상의 이혼은 없다고 말했을 텐데.
그건 이제 아버님 사정이 됐습니다. 전 이혼하겠습니다.
우리 홍 이사도 어쩔 수 없이 여자구나. 내가 홍 이사도 여자라는 걸 깜빡했다. 그래, 지칠만도 됐지. 팔 년이나 참았으면 많이 참았다. 남편 그렇게 노는 거 두고 볼 수 있는 여자 별로 없지. 팔 년이나 참았으면 많이 참았다. 하지만 오늘 말은 내가 못 들은 걸로 하겠다. 회사 일은 모든 일이 정리되고 잠잠해지면 내가 다시 널 부를 것이야. 그러니 어쩔 수 없이 네 동생 일은 네가 희생해라. 그러면 내가 말했듯이 너하고 너희 친정에 서운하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.
전 분명한 제 의사를 아버님께 밝힌 것으로 알고 돌아가겠습니다.
야, 홍 이사! 홍 이사!
지혜야!
오셨습니까, 검사님?
집사람 어떻게 된 겁니까?
낮에 음식 장만하러 오셨다가 주방에서 갑자기 쓰러졌습니다.
네? 지혜야, 지혜야, 정신 좀 차려봐. 의사는 의사는 뭐라고 합니까?
아직 보호자분이 아무도 안 오셨기 때문에 나중에 보호자분 오시면 따로 설명드리겠다고 저에게는 아무 말씀 없으셨습니다.
네? 뭐라고요? 집사람 쓰러질 때 집에 누구 있었습니까?
저기
빨리 대세요! 집사람 이렇게 될 때 집에 누구 있었습니까?
큰 사모님이 계셨긴 한데요. 저기 검사님.
우리 애 뭐가 문제야?
당신이 문제야.
뭐야?
아유, 시어머니 성깔머리하고 참. 아유.
아예, 조용히 하고 말 좀 해봐. 우리 애 뭐가 문제인데 저렇게 병든 병아리 마냥 픽픽 쓰러지느냐고. 어디 아픈데 시집 온 거 아니야?
참 말 이쁘게 한다. 어? 나라도 쓰러지겠네.
뭐야?
어디 요양을 좀 보내지 그래?
<laughs> 팔자 좋다. 어느 며느리가 늙은 시부모 놔두고 지 혼자서 요양을 간대? 요양은 지금 내가 가야 해. 알아?
여보세요. 지금 당신 며느리가 실려오면서 하혈을 너무도 많이 했어요.
뭐, 뭐야?
예전에 우리 박 박사한테 왔을 때도 자궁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었거든. 근데 지금 내가 볼 때는 말이야.
아니, 그, 그, 그럼 지금 걔가 애를 흘렸다는 거야, 지금?
여보세요. 의사 말을 똑바로 들어야 될 거 아니야. 그게 아니라고.
아, 시끄러! 당신 툭하면 애들 편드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? 내가 이것들을 정말...
어, 이봐. 아이.
너 나가. 검찰청 가야 한다며. 너 나가 이 자식아!
언니 왜 그래? 응?
이 빌어먹을 자식아. 사람이 쓰러져서 누워있는데 어떻게 니네 집 식구들은 코빼기 하나 안 보이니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어떻게 도우미 하나 달랑 붙여놓고 나 몰라라야?
언니 왜 그래? 그러지 마. 응?
나봐. 이 빌어먹을 자식이 나한테 혼날 줄 뻔히 알면서도 오죽 갑갑하고 답답했으면 나를 불렀을까? 지 마누라 누구 하나 살갑게 간호해줄 사람 없으니까 저 죽을 줄 뻔히 알면서도 나 부른 거 아니야? 내가 모를 줄 알아? 니네 집 뭐하는 집구석이야? 니네 집 뭐하는 집구석이야 이 자식아! 그래, 니네 집 잘났다 잘났어. 근데 너 그거 아니? 이 세상에 너희 집 같은 데 없어. 알아 이 자식아?
너 애 흘렸니? 예, 예?
어머니 왜 이러세요?
이거 놔. 너 애 흘린 거 맞지?
사돈어른.
아니요, 어머니. 이리 나오세요!
이거 놔! 너 똑바로 말해. 도대체 몸관수를 어떻게 했길래 애를 흘려? 그리고도 네가 우리 집 며느리 맞니? 뭐 하나 변변한 것도 없는 주제에 몸관수나 잘해서 어렵게 들어선 애나 흘리지 말았어야지. 도대체 너 뭐 하는 짓이야?
아니에요, 어머니. 아니에요.
아니긴 뭐가 아니야. 네가 김 박사한테 말했지? 비밀리 해달라고. 김 박사가 너 유난히 이뻐하잖아. 안 그래?
어머니 제발요.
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요.
아니, 사돈은 언제 거기 있었어요?
아, 이제서야 제가 보이십니까?
아니, 내가 내 며느리 내 맘대로 혼내지도 못합니까? 지금 얘가 한 짓을 봐요. 내가 화 안 나게 생겼나?
유산된 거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얘 시집 온 후에 생리도 제대로 못한 애예요. 그거 아세요?
그러니까 어쨌거나 몸이 멀쩡한 상태로 시집 온 거 아니잖아요.
어머니!
사돈 어른들은 어떻게 하시게 하려고.
방 많은데 무슨 걱정이야.
언니.
불편해도 참아 이 기집애야. 아무리 좁아 터져도 시댁보단 친정이 나은 거야. 집만 크고 좋으면 뭐하냐? 인간들이 그따위로 생겨먹으면. 보일러 올려놨으니까 일단 이불 푹 쓰고 자다가 언니가 미역국 끓여오면 한 대접 마시고 또 자. 그렇게 자다 보면 괜찮아질 거야.
언니. 태욱 씨 집은 어떻게 해?
어, 네가 무슨 상관이야. 너 몸만 신경 써. 그놈의 집구석 오늘 밤 불이 나서 홀라당 다 타버려라.
언니.
아이고 머리야. 아줌마.
네, 사모님.
나 냉수 한 잔 줘요.
나도 냉수 한 잔 줘.
당신은 왜 또요?
어, 정말 속상해가지고.
넌 또 왜?
저기 애들하고 애들 엄마 어디 갔어요? 아니 애들 짐도 없고 애 엄마 짐도 없고 어디 갔어요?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?
아이, 그게 저 아까 작은 사모님께서 아이들까지 다 데리고 짐 싸서 나가셨습니다.
뭐야? 뭐?
나가다니. 걔가 어딜?
아이고, 아이고 머리. 아,
여보.
아버지.
건배! 짠!
건배, 짠.
원샷.
아유.
아, 근데 우리 선생님 전 코리안 티비 앵커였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네, 네.
근데 같은 회사 여자 앵커랑 스캔들이 나서 잘렸대요. 그래서 학원에서조차도 안 받아주는데 우리 학원은 대폭 삭감된 강사료로 간신히 취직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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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랬대요?
네. 하, 참, 그 마누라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남편이 대한민국이 다 알 정도로 떠들썩하게 바람을 피웠으니 참 그랬겠어요.
뭐가요?
아니 얼마나 창피했겠어요. 내가 저 사람 마누라다! 그러고 다닐 수 있겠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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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맞아요. 그랬겠네요.
아 무슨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. 아니, 그러지 말고 한 잔 더 해요.
네.
자, 짠! 예, 황금
저는 그냥 조금만 타주세요. 아, 너무 많아요. 아니요, 저는.
오케이.
네.
야, 야, 노승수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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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집에 기어도 오지 마. 야, 야, 저, 야. 어쭈?
에이, 내게 노승수야, 내게.
너 임마 처지 아프니까 임마 들어오지 말라 그랬잖아 임마. 이 술까지 처먹고 이거 아, 나 냄새 이거 진짜. 야.
어머님, 저 왔습니다. 세경아.
자네, 이 여자 누군가? 이 여자 누구야?